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옴니네트워크 세리가 옴니네트워크 세력으로부터 세력들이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절대로 수익 챙겨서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수밖에 없고요. 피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긴급하게 라이브 켜놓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지금 폭등하는 코인 따라 타실까봐 긴급하게 라이브 켜고 있습니다. 지금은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하고요. 세력들 흔들면서 이 차 폭등 줄 겁니다. 지금은 세력에게 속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다행인 건요. 아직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이 차 폭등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세력들은요, 개미 털어내고서 저점에 다시 진입할 거고요. 이 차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에서 우리는 수익 챙겨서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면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옴니네트워크 이 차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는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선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세력들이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이 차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마지막 탈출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옴니네트워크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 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옴니네트워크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이 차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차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입니다. 세리가 알려드리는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시드 모두 사라지고요. 깡통 찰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니까 세리가 알려드리는 가장 비싼 매도 자리에서 수익 챙겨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옴니네트워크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겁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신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로 대폭등을 가지고 올 코인이고요. 인생을 바꿔줄 코인입니다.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은요, 수많은 코인들을 기부받았었는데요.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기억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단돈 사백만 원을 무려 일조를 벌어다 주는데요. 그리고요, 밈코인 무댕은요, 무려 이천오백오십사 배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무댕은요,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요, 바이낸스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아직 시세는 바닥이고요. 여러분, 해당 밈코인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되고요. 시바이누 이후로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요. 대폭등을 가지고 올 해당 밈코인 정보 가려두었는데요. 극비 정보라 유튜브에서 제재받을 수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이 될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정보 공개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요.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요, 이 기회 무조건 잡고 가야 하고요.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도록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공개드리겠습니다.